안녕하세요. 사진찍는회계사 김용호 회계사입니다. 제가 이번에 자단기에서 새롭게 강의를 론칭을 하게 되어서 구독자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자 카메라를 켰네요. 이 자단기는 공단기로 유명한 ST 유니타스에서 운영 중인 학원이고요. 이번에 새롭게 저는 재경관리사 회계관리 2급을 완강을 해서 따끈따끈하게 론칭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단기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메인 화면에 제 얼굴이 있는 배너가 보이실 겁니다. 이게 재경관리사 쪽 자격증은 모두 세 가지로 재경관리사랑 회계관리 1급, 회계관리 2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사실 그 중에서 회계관리 2급은 일전에 다른 학원에서 강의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, 그때는 아쉽게도 회계관리 1급이랑 재경관리사는 다른 강사분들이 강의를 하셔가지고 제 강의를 들으시고 합격하신 분들이 계속해서 제 강의를 듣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조금 아쉽긴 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자단기에서는 제가 회계관리 2급이랑 회계관리 1급 그리고 재경관리사까지 모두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. 해서 제 강의가 마음에 드시고 또 저를 따라오시면 회계관리 2급부터 재경관리사까지 한꺼번에 모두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현재는 회계관리 2급을 모두 강의를 완료를 했고요. 회계관리 1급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내년 상반기 전까지는 재경관리사까지 모두 완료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열심히 달려볼 생각이네요. 교재는 재경관리사 쪽 자격증 특성상 시험을 주관하는 3일회계법인에서 제가 다녔던 회계법인이죠. 여기서 편찬한 교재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. 실제 시험에서도 이 교재에 있는 문제들이 거의 비슷한 유형으로 많이 출제가 되거든요. 뭐 개인적으로 이 교재의 순서나 구성에 대해서 조금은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있지만 주관사에서 문제를 활용하는 교재에 우리가 적용을 해야겠죠. 해서 해당 교재를 쉽게 해석을 해드린다는 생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강의를 시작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고 그동안 여러 학원에서 많은 강의를 하나씩 하나씩 론칭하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게 정말 강의를 하나 론칭한다는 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저도 많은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을 느낍니다. 하지만 그래도 이 학생분들한테 제 강의 덕분에 합격했다라는 말을 들을 때만큼 보람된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제 유튜브 채널에 이 회계원리 수준의 강의를 예전에 올렸다 보니 이 중급회계 강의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재경관리사까지 완강을 하게 되면 대학에서 배우는 중급회계 수준의 강의도 많은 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번에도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진행 중이니까 이 재경관리사 쪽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강의도 한번 꼭 수강을 고려해 주시고, 이 재경관리사 말고도 앞으로도 자단기에서 여러 강의를 론칭할 계획이 있으니 회계, 금융 쪽 자격증 공부할 뜻이 있는 분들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소식 있으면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 이제 날씨가 막 추워지기 시작을 했는데 환절기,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항상 감사드립니다.